시편 38편 보겠습니다. 시편 38편 오늘 1절부터 8절까지 보겠습니다. 오 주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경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깊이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나이다. 주의 분노로 인하여 내 육신에 성한 곳이 없으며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에 안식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 위로 넘치나니 무거운 짐처럼 내게 너무 무겁나이다. 내 어리석음 때문에 내 상처가 악취를 풍기고 썩었나이다. 내가 번민하여 심히 굽혀졌고 내가 온종일 애통하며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는 지긋지긋한 병으로 가득 차 있고 내 육신에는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기운이 없고 심히 상했으며 내 마음의 불안정으로 인하여 신음하였나이다. 까지 보겠습니다. 이것은 다윗 개인의 엄청난 고통이 그려져 있고, 특별히 이 고통은 마음의 고통보다 더한 혼의 고뇌가 들어가 있습니다. 혼이 아프다. 육신이 아픈 것보다도 더 아픈 것은 마음이 아픈 것이요, 마음이 아픈 것보다 더 아픈 것은 혼이 아픈 것입니다. 혼이 아프게 되면은 어디가 아픈지 모르고 참 아픈 곳을 만져보고 싶어도 만질 수 없는 그러한 고통이라 할 수 있죠. 이것은 다윗 자신의 것입니다. 여기 죄악이라든가 어리석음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 보면 우리 주님에 관한 얘기는 절대 아니고, 이것은 다윗의 기억을 되살리기 위해서 특별히 기록한 시편입니다. 1절은 징계하지 마소서. 다윗은 고통이 올 때 이것을 바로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였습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로 12절에 친아들은 징계하고 사생아는 징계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는 마땅히 받아야 되는 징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징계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워도 자식들이 꼭 잘못될 때 책망과 징계를 받아야만 되는 것처럼, 바로 잡히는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때로는 맞아야 되고 또 인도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참 주님을 믿은 다음에도 옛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옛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주님께서 가라는 길로 가지 않을 때 특별히 참 많은 종들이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12장 5절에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로 징계를 받을 때 첫째로 낙심하지 말아라. 이거는 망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사탄이는 성도들을 쓰러뜨리려고 그러지만 하나님의 징계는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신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라. 경시하지 말아라. 어떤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올 때는 우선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고 정말 내가 죄가 있는지 이렇게 하라 하는 게죠. 그냥 문제가 와도 그냥 무심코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이건 자연적인 현상이다. 아, 이거는 육신적인 현상이다. 뭐 그것까지 하나님이 그랬다 그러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비록 그럴지라도 우선 하나님 앞에 참 무릎 꿇고 이렇게 고백하는 이런 게 있어야 되겠죠. 참 3절에 보게 되면은 내 육신에 성한 곳이 없다. 뼈에도 안식함이 없다. 참 이거는 참 죄 때문에 오는 그러한 병을 여기 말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5절 보면은 상처가 악취를 풍기고 썩었다. 지긋지긋한 병이 허리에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참 이런 병은 오늘날 참 에이즈에 걸린 사람 같으면 아마 이런 얘기 할지도 몰라요. 문둥병이나 말이죠. 다윗은 분명히 자신의 그 경험을 여기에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에 이스라엘 민족 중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특별히 왕들의 경우에 참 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고 죄 때문에 병을 얻고 그랬죠. 웃시야 왕도 교만해져 가지고 자기가 제사를 드리다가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그 다음에 아사라는 왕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 때 발에 병이 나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찾지 않고 의원을 찾았다고 그래서 발에 병이 나서 죽었고, 그 다음에 여호사밧, 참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호사밧 왕 아들 유다왕 여호람도 아버지의 본을 따르지 않고 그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결탁을 해서 혼인을 맺고 결국 그 이스라엘의 죄를 따라갔을 때 그는 창자가 빠져나오는 그러한 병이 들어서 결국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이 그에게는 그 조상에게 분향한 것 같이 분향하지 않았다. 이렇게 역대하 21장에 보게 되면은 그 여호람의 죄악과 하나님이 그 병을 가지고 그를 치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죄라는 것은 세상 죄를 제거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우리로부터 옮기지 못합니다. 사실 다윗의 병은 참 엄청나게 큰 것이었습니다. 육신과 뼈, 또 머리, 허리, 심장, 눈, 귀, 입까지 모든 전체적인 그러한 병이었죠. 오늘날 참 타락해서 마귀의 올무에 걸린 타락한 성도들, 믿는 자들이 참 세상에 나가 타락한 성도들의 상태, 그것 때문에 참 지긋지긋한 병 걸린 사람들이 많이 있죠. 물론 바울 같은 사람은 가시로 하나님이 줬지만 이렇게 죄 때문에 참 고통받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을 우리가 요즘에도 많이 봅니다. 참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죄가 있어도 그들은 그 짐을 느끼지 못합니다. 죄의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들은 죽어있기 때문에, 죄 완전히 토탈 죽어있기 때문에 그들은 죄 때문에 고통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죄 때문에 고통받는 것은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죄 때문에 고통을 받고 그러기 때문에 결국은 회개하게 되는 거죠. 회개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죄라는 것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사람이 짊어질 수 있는 짐 가운데서 가장 무거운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고 살죠. 죄짐이 뭔지 모르죠. 그러다 그냥 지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에 참 그 세상을 향하여서 사랑의 메시지를 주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쉼을 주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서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가 너희 혼의 쉼을 얻으리라. 혼이 쉬어야 되죠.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이라. 시편이 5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1권은 1편부터 41편까지가 1권이죠. 근데 이 41편의 시편 중에서 마지막 4편의 시, 참회하는 시입니다. 다윗이 참회하는 시입니다. 옛날을 돌이키는 거죠. 마지막으로 돌이키면서 다시 한번 참회하면서 오늘날 참 그리스도인들에게 향한 교훈이 들어있고 그를 통해서 절대 죄 때문에 고통받지 말아라. 이러한 참 우리에게 권면하는 메시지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 39편 1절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말하였나니 나는 나의 길을 조심하여 혀로 죄짓지 아니하리라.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혀로 죄를 집니까? 다른 사람 욕을 하고요, 참 가십을 하고 그러면서도 모릅니다. 근데 그게 다 나중에 돌아오는데 모르죠. 혀로 죄짓지 아니하리라. 악인이 내 앞에 있는 동안 나는 내 앞에 재갈을 물리리라. 에? 경험이죠. 체험입니다. 또 시편 40편 12절에 보게 되면 헤아릴 수 없는 재앙들이 나를 에워쌌고 내 죄악들이 나를 붙들고 있으므로 내가 쳐다볼 수도 없나이다. 그것들이 나의 머리털보다도 많으므로 내가 낙심하였나이다. 참 처절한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또 시편 41편 4절에 봐도 내가 말하였으니 주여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내 혼을 고치소서. 내가 주를 대적하여 죄를 지었나이다. 혼을 고쳐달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이게 정말 영적으로 민감한 하나님의 자녀들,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조금만 문제가 있어도 금방 알고 고통을 받는 이런, 그래서 점과 티가 없이 깨끗해서 신랑 맞이하는 신부가 되라고 사도 바울의 또 사도 베드로의 메시지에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민감하면 항상 조그만 죄악이 들어와도 참지 못하고 내 혼을 고쳐달라고, 내 혼이 뭔가 잘못됐습니다. 주님께서 내 혼을 죄로부터 구원하셔서 천국으로 보내주시는데 지옥으로 갈 혼이 또 옛날 습관을 따릅니다. 이렇게 참 영적으로 민감해서 거룩함에 이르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진리로 거룩함을 받는 이러한 삶을 살라고 옛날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오늘 성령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서 정말 입을 다물고 때로는 벙어리가 되고 이렇게 되므로 주님만을 바라보는 순전한 비둘기 같은 그러한 신부로서의 탄생하는 하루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우리가 무릎을 꿇지 않고서는 우리 마음에 스쳐가고 마음에 들어있는 죄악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아침에도 무릎을 꿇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 혼의 깊숙한 곳까지 비춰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씻김받고 그러므로 담대하게 우리의 모든 죄를 제거하시고 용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미국 땅까지도 재앙들이 점점 점점 퍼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환난에 일어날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지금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는 줄 압니다.
우리 성도들 다 깨어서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세상에서 발을 빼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나라를 바라보며 집에서부터 기도하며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서로 죄를 고백하며 가정에 아버지 죄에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흐르게 하시고 그러므로 자녀들이 변화되게 하시고 부모들이 변화되게 하시고 교회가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며 참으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는 역사가 회개하는 역사가 이 교회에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무릎 꿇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옛날 요엘서의 요엘을 통해 기록한 것처럼 이제 그날이 가까웠는데 깨어서 회개하며 오래된 아버지 그리스도인들이 장성된 분들이 먼저 무릎을 꿇어 금식하며 회개하는 축복된 일들이 온 지상의 모든 교회들에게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